오늘은 언약을 이행하는 비결, 언약을 이행하는 비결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선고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언약에 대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살 수 있느냐, 그 나름대로 이제 그 비결을 세 가지를 말씀했는데, 비결이라는 것이 뭐 특별한 것은 아니에요. 말하자면 사람들은 굉장히 쉽게 뭔가 대단한 걸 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비결을 자꾸 찾는데 그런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그 중심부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 언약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큼 마음을 먹느냐, 또 그 언약을 주신 하나님을 얼마나 우리가 깊이 생각하느냐, 또 이 언약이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보면 우리 마음이 움직여지고 행동으로 실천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 마음의 문제입니다. 사람은 자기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이 그걸 비결로 말씀했어요. 첫째, 십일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을 가까이 하여 행하라 그랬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여 행하라. 결국은 우리가 말씀을 얼만큼 내 마음에 가까이 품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명령은 어려운 것이 아니다. 사람이 어려운 거를 잘 안 하고 싶어 해요. 뭐 시험을 볼 때도 어려운 문제는 기피하잖아요. 쉬운 거다 그 말이에요. 또 먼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멀리 있는 거 찾아가려면 힘들잖아요. 멀리 있지 않다. 하늘에 있지 않다. 그 말은 사람들이 아주 먼 곳이 하늘이잖아요. 하늘까지 올라가서 가지고 내려올 필요 없다, 그 말이에요. 또 바다 밖에 있지 않다. 먼 곳이 또 바다 밖이에요.
이렇게 너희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언약을 뭐 굉장히 어렵다든지 멀리 있다든지 그래서 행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 입과 마음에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중요한 건 내 마음에 그걸 가까이 말씀을 끌어당기는 자기 마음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마음에 하고 싶은 것만 자꾸 하려고 그래요. 뭘 하고 싶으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진리를 우리 마음에 가까이 당겨서 아, 나는 이 진리대로 살고 싶다. 그럼 그 사람은 행동이 나와요. 사람들은 각자 살아가는데 다 다르죠. 왜? 마음이 다르니까. 어떤 사람은 왼쪽으로 자꾸 가고 싶다. 그 사람은 왼쪽으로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 오른쪽으로 가요. 다 인생이 다 각각 갈라지는데 마음에 의해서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에다가 말씀을 가까이 붙들어 두고 말씀대로 살고 싶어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말씀을 행하면 열매가 생기는 거예요. 사람이 행동해야 열매가 나오죠. 내가 물을 먹고 싶다. 먹고 싶다만 가지고는 안 돼요. 먹고 싶으면 행동하면 물을 먹을 수가 있어요. 먹고 싶다 그러고 행동은 다른 사람한테 시키면 자기 열매가 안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마음 먹은 대로 자기가 행동하면 열매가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 남만 자꾸 시켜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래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나를 움직이게 해야 열매가 생겨요. 두 번째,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를 사랑하여 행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말씀은 저절로 사랑하고 예, 실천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은 어떻게 보면 다 사랑에 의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곳에 마음이 있고 마음이 있는 곳에 행동이 따라가는 거죠. 뭐를 사랑하느냐? 물질을 사랑하면 물질 버는데 시간 다 활용하죠. 또 취미생활 사랑하면 그냥 취미생활 하는데 골똘해요.
나의 이십사 시간을 어디다가 사용하느냐? 사랑하는 것에다 사용하는 거예요. 결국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 버는데 사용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하는데 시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라 그랬어요. 어, 사랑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는 이걸 원한다 그러면 그 길로 가요. 또 하나님은 나는 이런 게 좋다 그러면 그 좋은 걸 따라서 하고 싶은 거예요. 그 모든 길, 사랑하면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해요. 듣고 싶질 않아요. 또 하나님 말씀이 막히면 그 다음에 다른 사랑하는 존재가 생겨요. 그게 바로 <clears throat> 다른 신이라고 그랬는데 우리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생겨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랑이 생겨요. 그러면 그대로 따라가요. 그게 바로 우상이고, 그렇게 하면 결국은 하나님은 복을 주시지만 우상은 결국 우리 인생을 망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면 열매가 있고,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면 그때부터 다른 것이 우리를 사로잡고 엉뚱한 결과를 준다는 겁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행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내가 너희에게 준 언약, 너희들이 이 언약에 <clears throat> 약속을 했다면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땅과 하늘을 불러서 증거를 삼았다. 여기 십구 절에 그랬죠. 땅과 하늘을 불러서 증거를 삼았다. 이 말은 너희들과의 이 언약 체결은 공개적이라는 거예요. 땅도 알고 하늘도 안다. 근데 그것을 아, 우리가 약속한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행하지 않는다면 그는 속임수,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거 지키는 것이 마땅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는 선택해라.
뭐를? 생명을 선택할 거냐, 사망을 선택할 거냐, 복을 선택할 거냐, 저주를 선택할 거냐. <clears throat> 살기 위하여 생명을 선택해라. 그랬어요. 살기 위하여 생명을 선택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산다는 것이 단순히 이 땅의 문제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영원한 존재, 영원히 사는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선택하면 생명을 얻는다는 말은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한 생애를 살았으면서도 지나간 생애 돌아보면 너무 짧죠. 인생이 아, 이렇게 짧게 끝나나 하는 생각을 하면 굉장히 허무해. 내가 키우는 강아지나 나나 다를 게 뭘까? 이 땅에 이러다가 싹 사라지고 나서 무로 돌아간다든지, 그러면 도대체 왜 살며 뭐 때문에 사는가? 허무해요. 하나님은 결코 사람을 그렇게 짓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세상 만물도 굉장히 오래가는 게 많잖아요. 뭐 거북이도 몇백 년 살고 나무도 천 년 이상 산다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주신 이 물질보다도 사람이 못하다. 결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지 만물을 지어서 사람에게 주신 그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처럼 영원한 존재로 만드셨고 하나님이 유일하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대상자로 만든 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영원한 존재라는 걸 깨닫고 그 영생의 생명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의, 우리의 그 본질을 알고 그걸 회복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에, 말씀을 행하면 생명을 얻고 또 여기 보니까 장수하고 너희들에게 준 땅에 거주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에 계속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행복이 있다. 그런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 마음에서 선택하는 겁니다. 사랑할 때 선택할 수가 있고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에게 선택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꼭 진리의 편에 서서 생명과 또 영원, 영원한 영광을 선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